가을꽃 추명국이 아주 한창입니다. 분홍색의 꽃이 꽃 모양도 독특해서 가을을 화사하게 해주는 꽃인데요. 올해는 꽃도 아주 많이 피고 포기도 풍성해졌습니다. 노지 월동을 잘하는 꽃으로 너무 강한 햇빛보다는 살짝 반그늘 쪽에 심어놓으면 잘 자랍니다. 요즘 정원에 달리아들이 아주 한창입니다. 많은 꽃들이 피어서 아주 풍성하게 꽃밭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이 달리아가 삽목을 한 달리아인데 이렇게 풍성하게 자라고 꽃도 아주 많이 피워줍니다. 저희 정원에는 곳곳에 달리아들이 있는데요. 요즘이 아주 절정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화분에서도 꽃을 아주 많이 피워주고 있는데요. 이 달리아가 봄에 심는 춘식 구근으로 여름에 피는 꽃이긴 하지만 가을 꽃이라 해도 손색이 없을 만큼 가을에 꽃을 아주 많이 피워주고 있습니다. 이쪽 화분에서도 아주 많은 꽃이 피고 있습니다. 정원에 가을 꽃들이 하나둘씩 피어나고 여름에 피웠던 꽃들이 아직까지 피어있는 예쁜 꽃들이 많이 있는데요. 봄처럼 또 가을에도 꽃을 많이 심게 됩니다. 그래서 요즘 화원에 직접 가거나 온라인으로 꽃을 많이 구매해서 심고 있는데요. 모두 노지 월동을 잘하는 꽃들입니다. 그래서 한 두 차례 나누어서 그런 꽃들을 소개해드리고 또 어떤 곳에 심었는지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먼저 이런 꽃들을 심으려고 합니다. 요거는 자엽 국수나무라고 해서 잎이 자엽으로 아주 예쁜데요. 저희 정원에도 잎의 색이 예뻐서 심은 꽃나무들이 몇 가지 있는데 요거는 외성으로 작게 자라면서 잎도 자엽이어서 심는데요. 올블랙이라고 하는 품종입니다. 제가 올해 한번 심었었는데 관리를 잘 못해서 잘 자라질 못해서 다시 한번 심어주려고 합니다. 꼭 심고 싶은 꽃은 실패해도 자꾸 도전을 합니다. 그래서 심어주려고 하고, 이거는 제가 이렇게 작게 피는 꽃들을 많이 심지는 않았는데 무리지어 피어있는 모습을 보니까 참 예쁘더라고요. 웅남 소국입니다. 잘 번지는 꽃이라 번지지 않게 잘 관리하면서 심어서 가을에 예쁘게 보려고 하는데 꽃이 작지만 상당히 예쁩니다.
그리고 구절초가 여러 가지 색이 있습니다. 저희 정원에는 분홍색 구절초가 해마다 풍성하게 피고 있는데요. 올해는 구절초를 좀 다양하게 여러 가지 색을 추가로 더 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하얀색 구절초를 정말 깨끗해 보이는데요. 이거를 같이 심어주려고 합니다. 이거는 조금 전에 보았던 화사한 분홍색의 추명국과 같은 추명국인데요. 지금 봉우리만 이렇게 맺혀 있는데 올해 보니까 추명국이 겹으로 된 추명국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또 마침 흰색이 없고 해서 흰색으로 된 추명국 중에서 겹으로 피는 추명국을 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분홍색 추명국 옆에 같이 심어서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건 그림에서처럼 빨간색 꽃이 진달래와 같이 그렇게 빨간색 꽃이 이렇게 무리지어서 피는, 한 다발로 피는 그런 만병초라는 꽃입니다. 이 만병초가 저희 정원에 토종 만병초가 한 그루 있는데요. 몇 년째 잘 자라긴 하는데 아직도 꽃을 보여주진 않았습니다. 토종 만병초도 노지 월동을 잘하는 만병초라 잘 자라고 있는데 그 토종 만병초는 흰색이라 이렇게 빨간색으로 피는 노지 월동이 가능하다고 해서 이 만병초를 구입을 했고, 같이 이렇게 보라색으로 피는 만병초도 같이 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만병초 두 가지를 같이 심어줄 건데요. 노지 월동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것도 작게 피는 원평소국이라는 꽃인데요. 이건 약간 살짝 늘어지면서 피는 꽃이라 늘어질 수 있게 심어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옆에는 저희 정원에 배초향 방아가 있죠. 허브로도 토종 허브라고도 하는데 그 꽃은 연보라색으로 피는 꽃인데 요즘에는 다양하게 또 개량이 되어서 여러 가지 색의 꽃이 피는 그런 배초향이 나와 있는데 이거는 주황색으로 이런 모양으로 꽃이 피더라고요. 귀여워서 같이 심어주려고 데려왔습니다. 월동은 물론 잘하고요. 마지막으로 이건 지금 이제 이렇게 싹이 올라오고 있는데 이게 꽃이 올라오는 꽃대입니다. 콜치컴 알보플래티넘이라고 하는데요. 저희 정원에 콜치컴이 있고 기존에 심었던 콜치컴들은 꽃이 계속 피었다가 지금 이미 다 시들었는데 이렇게 꽃대만 올라와서 꽃이 피는 아주 신비한 꽃입니다. 요거는 하얀색으로 겹으로 피는 콜치컴이라 저희 정원에 없어서 구매를 했고요. 요 콜치컴이 신기한 점은 요걸 심지 않고 그대로 두어도 요 상태로 꽃까지 핍니다. 요렇게. 그래서 화원에 가끔 가보면 미처 판매되지 않은 이런 콜치컴 구근들이 그 상태에서 꽃이 피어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렇게 땅에 심지 않아도 꽃을 피울 수 있는 그런 콜치컴입니다. 지금 심으면 곧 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같이 심어주려고 합니다.
기존에 분홍색 추명국이 있는 옆자리에 같이 이렇게 흰색 추명국을 심어주려고 합니다. 뿌리가 아주 잘 돌아있고 빼기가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이렇게 빼서 이 자리에 심어줍니다. 뽕우리가 많이 있기 때문에 곧 꽃이 예쁘게 필 겁니다. 분홍색 추명국 옆에 자리를 잘 잡고 심어주었습니다. 겹으로 예쁘게 피었던 워터릴리가 다 시들어서 이건 잘라주고 이 옆에 이번에 구입한 콜치컴을 심어줄 건데요. 이건 곧 꽃이 필 겁니다. 이렇게 흙을 잘 덮어주었고요. 이거는 조만간 꽃이 필 거라 꽃이 피면 그 모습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꽃은 예뻐서 사왔는데 막상 사오고 보면 심을 자리가 마땅하지 않아서 많은 고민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저기 심을 만한 곳을 찾아서 곳곳에 배치를 해보았는데요. 이 운남 수국은 이쪽에 심어주려고 합니다. 이곳이 여름부터 최근까지 예쁘게 피었던 부용이 있는 자리인데요. 그 이후에는 꽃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운남 소국을 심어서 서리 내릴 때까지 계속 꽃을 볼 수 있게 하려고 하고, 그 옆에 있는 벨가못은 이쪽으로 한 폭이 옮겨 심었는데 올해는 꽃이 안 피었네요. 여름에 예쁘게 꽃이 피는 벨가못과 같이 이렇게 심어주려고 이쪽으로 배치를 했고요. 일부 좀 꽃이 남아있는 배초약인데 이렇게 보라색으로 꽃이 피는 배초약 옆에 주황색으로 피는 배초약을 같이 심어서 둘이 어우러지게 심어볼 거고요. 약간 늘어지면서 자라는 원평소국은 이쪽으로 늘어지면서 클 수 있게 심어주려고 합니다. 이 뒤쪽으로 은쑥과 화태떡쑥을 심어놓았는데요. 같이 자랄 수 있게 해주려고 합니다. 국화와 아스타가 있는 곳인데요. 이곳에 흰 구절초를 같이 심어주려고 이렇게 놓아보았습니다.
자엽 국수나무는 이쪽으로 심어줄 거고요. 이거는 봄에 예쁘게 꽃이 피는 외성으로 자라는 나무입니다. 몇 년째 잎만 자라고 있는 토종 만병초인데 키는 좀 자랐습니다. 자랐는데 꽃이 아직 한 번도 피지 않아서 내년에는 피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는데 위에 꽃눈을 많이 만든 것 같습니다. 이 토종 만병초 옆에 이번에 구입한 만병초들을 같이 심어서 흰색과 빨간색과 보라색이 같이 어우러지면서 필 수 있게 해보려고 합니다. 꽃을 다 심었습니다. 제자리에 잘 심었고, 오늘 심은 꽃들은 노지 월동을 잘하는 다년생들이기 때문에 지금은 그렇게 크지 않지만 해를 거듭할수록 포기도 커지고 꽃도 많이 피는 그런 종류의 꽃들입니다. 윈남수국을 여기 잘 심어주었고요. 주황 배초향도 지금은 아주 작지만 곧 뒤에 있는 배초향처럼 아주 크게 잘 자랄 겁니다. 이쪽에 잘 심어주었습니다. 원평소국은 약간 흘러내리면서 크기 때문에 이렇게 밑으로 흘러내릴 수 있도록 경사진 곳에 심어주었는데요. 이것도 자리를 잡으면 아주 포기가 커지면서 예쁘게 꽃이 핍니다. 만병초는 원래 있는 토종 만병초 옆에 심으려고 하다 보니까 조금 장소가 적당하지 않아서 이렇게 소나무 앞에 심어주었는데요. 여기 한 그루 있고 또 이쪽에 한 그루 심어주었습니다. 이 만병초들은 산성 토양에서 잘 자라기 때문에 진달래가 잘 자라는 곳이면 잘 자랍니다. 특히 소나무 아래는 산성 토양이기 때문에 잘 자랄 수 있는데요. 저희 진달래들도, 정원에 있는 진달래들도 이곳에서 잘 자라고 있고 매년 꽃도 잘 피고 있고, 그래서 이곳에 만병초를 심어주었습니다. 봄에 피는 꽃이 참 예쁜데요. 노지 활동이 가능하다고 해서 이렇게 잘 심어주었습니다. 자엽 국수나무를 이쪽에 심어주었는데요. 자엽 국수나무가 이건 외성이라 아주 크게 자라진 않아서 자그마하게 키우면서 봄에 예쁜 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는 잔디밭 쪽이라서 잔디가 자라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자주 쓰는 방법인데 이렇게 화분을 아래를 잘라서 화분 안에 넣어서 심었습니다. 이렇게 요즘엔 부지런히 노지 월동이 되는 꽃들을 심고 있는데요. 오늘 몇 가지 꽃들을 심어보았습니다.